붕우사하여 무소귀 얻은 왈 어하빈이라 하더시다. 붕우지 괴는 수거마라도 비제육이어든 불배러시다. 이제 벗과의 사귐을 얘기하는데요. 벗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문으로서, 그죠? 그 같은 그 글을 가지고서는 공, 어, 만나야 되는 것이고, 그러한, 그 다음에 또한 옛날에 이제 내가 고향 땅에서 사귀었던 그 벗이 죽으면은, 죽었는데 이제 어찌어찌 하다가 이렇게 객사가 되는 거죠. 다른 데서 이제 객사가 됐는데, 그런데 돌아갈 곳이 없다. 고향 땅에 누가 아무런 일가 친척이 없다. 그러면은 그때 그렇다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사람 어쨌든 간에 빈소 마련하고 이른바 장례는 치러야 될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공자님께서 당신의 벗이 그렇게 되면은 어와 빈이라, 바로 내 집에다가 빈소를 차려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죠. 자, 이거 쉽지 않죠. 어, 근데 내 집에 빈소를 차려라. 그래서 벗이라고 하는 것은 그 벗은 바로, 바로 자기처럼 가족처럼 이렇게 여겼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러하기 때문에 바로 내 식구처럼 여겼기 때문에 그 붕우가 뭘 나한테 뭘 주더라. 그죠? 뭔가를 뭐, 뭐, 뭐도 보내주고 귀한 것들 이것저것 보내주는데 최고의 귀한 건 뭐예요? 그랜저를 나한테 준다 하더라도, 벤츠를 한 대 준다 하더라도 어떻게 돼요? 하더라도 그것이 제육, 제사 지낸 고기가 아니면 절대로 절하지 아니했다. 뭐 벗사이 네가 나보다 뭐 여유 좀 있는데 내가 없을 때는 날 도와주는 것이고 네가 없을 때는, 그죠? 내가 도와주는 것이고 하니, 하기 때문에 그가 비록 아무리 비싸고 뭔가를 주더라도 결코 절은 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벗사이에 당연히 그럴 수 있는 것이고, 그러나 제사 고기를 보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 제사 지낸 이에 대한 공경의 마음으로 꼭 절을 하셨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빌례와 관련해서 그 주자의 그 두 번째 문장, 아, 두 번째, 어, 거기 그 호시의 설명, 아, 주자가 아니라 호시의 설명이죠. 호시의 설명 그 첫 번째 줄부터 봅시다. 붕우는 일륜지일이라 그랬죠. 붕우라고 하는 것은 일륜의 하나라. 몇 번째죠? <laughs> 어, 네 번째, 다섯 번째로 보통 삼죠. 붕우지 신 마지막으로 삼는 거죠. 일륜의 하나라. 기사의 그 죽음에, 그래서 무, 부족, 모족, 처족. 아버지 집안도 없고 어머니 집안도 없고 처가 집안도 없고 무방친 주지명. 그래서 또 옆으로 또 방계로 또 주인 삼을 만한 사람이 없으면은 시무 소귀하라. 이것이 바로 돌아갈 바가 없는 곳이라 이렇게 돼 있죠. 그다음에 먼 친척 찾아서 주죠. 요즘에 이것 여전히 유지되죠. 뭐에 대하면 유산상속입니다.
그죠? 누가 죽었는데, 그죠? 이게 없다 없다 하면 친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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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가지고서는 먼 친척이 혜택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돌아갈 곳이 없는 것이라. 위붕우자, 붕우된 자, 불임키 책즉, 그 책임을 지지 아니한다면 그건 인륜을 저버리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전어 구학이라, 저 구덩이에서 구를 뿐이라. 그러므로 공자께서 나에게 내 집에다가 빈소를 차려라 라고 하셨다 그랬습니다. 그 두 번째 자리 줄에 보면은 그 다음에 고자의 옛날에 삼 일 동안 빈소를 차리고, 저 삼 일이 되, 아, 삼 일 동안 아니라 삼 일이 되면 죽은 뒤에 삼 일이 되면 빈소를 차렸다 그랬죠. 요즘에는 빈소 금방 차리죠. 그리고 원래는 예전에는 그래도 하루 지나고 난 뒤부터 손님을 받았죠. 빈객을 받았는데 그 하루를 지나고 빈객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돌아가시고 난 뒤에 하루가 돼야 염하잖아요. 염하고 난 뒤에 비로소 상복을 입는데, 그죠? 지금은 염하지 아니한 상태에서 그냥 그 뭐예요? 워낙 삼일장하고 워낙 바쁘다 보니까 그것도 뭐 시류에 따라서 바로 빈객을 받습니다. 다만 그 예법은 있더구만요. 그래도 그래서 이제 상복을 입기는 입되 아직 여자 같은 경우는 머리에 저 핀 안 꽂고 남자 같은 경우는 요거 뭐 이거 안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그, 그래서 옛날에 원래 삼 일 만에 돌아가신 지 삼 일 돼야야 비로소 염을 하고 그리고 난 뒤에 빈소를 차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조문객들을 받는 거죠. 조문객들을 받고 그 다음에 삼 개월이 된 뒤에 삼 개월이 지나서 장례식을 치루었는데 이것은 이제 일반적인 예가 되는 거죠. 군주가 되게 조금 다르고 다만 왈 이제 그러나 이제 이것도 기후에 따른 거는 거니까 중동 지역 같은 경우는 더운 지방은 하루 만에 하고 하루 만에 하더라도 또 어떻게 하던가요? 하루 만에 못 하는 사람들이 있죠. 이른바 군주들 같은 경우 이거는 뭐 한 일 년 뭐 몇 개월 동안 둬야 되니까, 왜냐하면 왜 다른 나라에 사신 조문객들을 받아야 되니까. 그래서 이 행해지는 것이 바로 뭐냐면은 미라죠. 어, 그래서 미라로 만들어 가지고 그리고 염해놓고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조문을 받는 겁니다. 안 그러면 시신 다 썩어서 <laughs> 그 냄새가 대단하죠. 그래서 단활 다만 그래서 이르기를 빈이 불알창. 그래서 나에게 빈소만 차리고 장례식까지 하지 말라라고, 이 지금 불알창 장이라는 말이 없는 것은 만약에 즉히 친자 재원하여 그 친척되는 자가 멀리에 있어서 반드시 부고지 미급고해라. 부고를 했는데 아직 미치지 못했을까 한다 그러죠. 그러니까 반드시 이제 친척이 있다 그러면은 부고를 해서 이게 죽었습니다. 그래서 데려가십시오라고 하는 것이고, 그래서 그 기간을 지금 기다린다라는 거죠. 그래서도 이제 또 없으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이제 장례식까지 치러줘야 되는 거죠. 그 다음.